10번입니다. 직각삼각형 ABC가 있는데 오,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꼭 쓰셔야 되고요. AB, BC, CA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여기 세 개가 있다고 하네. 세 변의 길이를 각각 CAB. 자, 세 변의 길이를 표시하고 시작했네요. 그죠? CAB. 육각형의 넓이인데 이 육각형이 요 전체죠. PQR, S, T, U. 그래서 우리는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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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다 따로 더해 주시는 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가운데 삼각형부터 1번 차례대로 2번, 3번, 4번, 5번, 6번, 7번 이렇게 할게요. 자, 1번은 그냥 직각삼각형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. 그래서 2분의 1에 A, B 이렇게 되겠죠. 여기 1번의 넓이. 그 다음에 2번은 정사각형이니까 A 곱하기 A. 그래서 A제곱. 3번은 똑같은 방법으로 B제곱, 4번은 C제곱이 되겠죠. 자, 이제 여기서부터 좀 힘들 수 있는데 어렵지 않습니다. 4번까지 했고 5번 여기요. 자, 요것은 2분의 1에 이거, 이거, sin B 이렇게 되겠죠. sin B가 둔각이에요. 자, 요 부분만 좀 따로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. 자, 요 부분은 2분의 1에 여기가 C, 여기가 A죠. 그래서 AC sin B예요. 자, sin B가 지금 요 각이지만 요 각과 요 각의 합이 파이야. 그치? 180도. 왜냐면 여기 한 바퀴가 360도인데 여기 90도, 90도가 되면서 180도가 빠졌으니까 요 둘 합해도 180도. 그러면 사인 값은 각의 합이 180도일 때 서로 똑같죠. 그래서 요 사인 B가 요 각 대신 요 각을 써도 상관없죠. 근데 요 각의 사인 값은 요거분의 요거잖아. 괜찮죠? 요 각의 사인은 C분의 B. 그래서 우리는 사인 B 대신에 C분의 B를 쓸 수 있어서 2분의 1 AC 곱하기 C분의 B. 이렇게 돼서 요 5번의 넓이가 2분의 1 AB가 됩니다. 자, 7번의 넓이는요. 같은 방법으로 2분의 1, 자, BC, 그리고 각 요각을 쓰면 되는데 요것도 360도. 너희 둘의 합이 180도. 그럼 너희 둘의 합도 180도. 그래서 합이 180도니까 너의 사인과 너의 사인이 또 똑같아요. 그래서 요거의 사인 값은 요거의 사인 값이고 이 각의 사인 값은 요거분의 요거 C분의 A가 되겠죠. 그래서 자, 요 7번의 넓이는 2분의 1에 요거 B, C, B, C 그리고 사인 이각이지만 대신 요각 C분의 A가 됩니다. 했더니 또 약분되면서 2분의 1 AB가 됐어요. 자, 마지막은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. 여기에 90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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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90도. 그래서 요거는 간단한 직각삼각형이죠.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, 2분의 1에 BA, 네, AB네요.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7개를 다 구했어요. 7번에 먼저 구해버렸네요. 어쨌든 7개를 다 구했고 정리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2분의 1 AB가 4개가 있죠. 요게 AB, 둘이 합해서 AB, 그래서 요게 2AB 또는 뭐 2분의 4AB로 처리하시면 되고 A제곱, B제곱, C제곱. 그런데 A제곱, B제곱, C제곱을 보면 피타고라스 정리가 생각이 나셔야 되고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C제곱으로 고쳐주실 수가 있죠. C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2AB. 그래서 2C제곱에 2AB. 2로 묶어주면 C제곱 플러스 AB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